안녕하십니까. 경기 국민의 소리의 권선혜입니다. 삼표그룹이 에스피네이처를 통해 추진 중인 화성 에코파크 조성사업에 대한 의견 수렴이 시작된 가운데 이번엔 슬러지로 인한 지하수 오염이 우려된다는 의혹이 제기돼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화성 에코파크 사업은 비봉면 양노리 일원에서 천구백팔십칠 년 최초 토석 채취 허가 이후 현재까지 자갈, 모래 등 골재를 생산 중인 삼표산업 화성사업소 석산개발 부지를 폐기물 매립장으로 전용하는 것입니다. 이 같은 사업이 추진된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주민의 강력한 반대에 부딪힌 상태로 화성시의회 또한 구월 십오일 제이백이십사 회 임시회 이 차 본회의에서 삼표산업 토석채취장 내 폐기물 매립시설 설치를 반대하는 내용의 결의문을 의원 전원 동의로 채택하며 주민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이처럼 폐기물 매립장을 놓고 반발이 계속되는 가운데 이번에는 슬러지로 인해 지하수가 오염됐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삼표석산의 항공사진을 분석한 결과 오염된 슬러지가 석산 매립에 계속 사용한 것이 확인됐다는 것입니다. 최병성 상임대표는 슬러지 매립 인근 웅덩이의 물이 계속해서 줄어들며 지하로 스며들었다라면서 철저한 조사를 통해 토양과 수질 오염을 확인해야 한다라고 요구했습니다. 김용 화성시민의힘 대표와 하윤보 비봉 폐기물 매립장 반대위원회 위원장은 삼표는 양주 등 전국 사업소에서 계속해 환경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라면서 화성사업소에서 슬러지를 복구에 사용하면서 법에 정해진 대로 처리했는지도 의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천팔 년부터 불법으로 지하수를 오염시켜 왔는데 앞으로 지정 폐기물 매립장이 되면 오염은 점점 더 심해질 것이라며 수질오염 등 환경문제 해결을 위해 빠른 시일 내 삼표를 고발하고 법적 책임을 묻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